안녕하세요. 사도의 박세일입니다. 평택 메인스트리트 다녀왔습니다. 유머 속 뺀 솔직 후기입니다. 시작합니다. 일단 주차장 넓고 안내주차 요원이 있습니다. 다행히 주차장은 무료입니다. 휴일인데도 차들이 많았습니다. 주차장에서 보이는 건물 외벽에 Main Street라고 크게 적혀있는 모습에서 벌써 기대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입구를 통과하면 마치 헐리우드 스타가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서면 전체적으로 복작복작한 도심 속에 있는 듯합니다. 계단식 자리 배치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선릉 포스코 본사 1층 카페에서 봤습니다. 천장에 대한 개방감이 장난 아닌 구조입니다. 벽면 인테리어에 그림이 많고 소품도 다양합니다. 볼거리, 포토존이 굉장히 많습니다. 화장실 가는 길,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동안에도 벽마다 그림과 볼거리가 많습니다. 계단 하나에도 그래피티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가족 단위 방문객이 꽤 보이는데 1층 한켠에 키즈 놀이터가 있습니다. 3층 올라가면 식사 판매합니다. 2D 카페라고 black and white의 그림풍의 공간이 있습니다. 마치 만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식 가격은 약간 더 비싼 편입니다. 독특한 카페이니 그러려니 합니다. 가족 단위 방문객이 많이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양송이 수프가 예술이었고 연어 포케볼은 훌륭했고 크림 스파게티와 햄버거는 평범했습니다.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멀리 잘 보입니다. 특히 서해대교가 잘 보입니다. 저 대교는 당진과 연결된다 합니다. 옥상에 가면 해변을 그려놓았습니다. 참신한 포토존이라 생각합니다. 날씨가 쌀쌀함에도 방문객이 옥상으로 와 사진을 열심히 찍고 내려갔습니다. 건물 밖 도로변에 버스 한 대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산타 겨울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아이들 사진 찍기 좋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겐 버스 운전석이 인기가 좋았습니다. 버스 내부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책상이 있는 걸로 봐서 이곳도 빵과 커피 들고 올 수 있는 장소로 생각한 듯 합니다. 제 생각으로 마무리하면 메인스트리트는 포토존이 많은 이색 카페로 인스타 사진 남기기 좋은 장소라 봅니다. 하지만 볼거리 이외 신기한 점은 없고 크게 변할 것 같은 인테리어와 소품들이 아니기에 안타깝지만 재방문은 하지 않을 듯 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And her gold is not in her. She's a